우리 집 주방에 맞는 가스레인지 또는 인덕션을 찾고 있나요? SK매직, 하츠, 엠시스 제품을 비교 분석해드립니다. 주방 환경에 최적의 선택을 도와드릴게요. 5위입니다. SK매직 스탠드형 전기레인지 외함 케이스로 주방을 더욱 깔끔하게 8cm와 15cm 두 가지 높이로 다양한 인테리어에 맞춰보세요. 6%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주방을 위한 선택. 하츠 3구 빌트인 가스쿡탑 GC-3605SDSH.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성으로 요리가 즐거워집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전국 설치 가능한 하츠 3구 실버 빌트인 가스레인지. LPG 가스 사용에 최적화되었으며 주방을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을 환하게 밝혀줄 하츠 가스 3구 빌트인 레인지. 편리하고 안전한 LPG 가스 방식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꼼꼼한 설치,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엠시스 3구 가스레인지. LNG 가스 사용의 매립형 빌트인 디자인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147,000원으로 뛰어난.